지난해 공시생이 사망한 부산시교육청 채용비리 관련자들이 징계 처분을 받았습니다. 인사청탁을 받고 면접 문제를 유출한 간부 공무원에 대해선 검찰이 징역 2년을 구형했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2021년 7월 부산시교육청 공무원 임용시험에 응시한 한 10대 공시생은 합격 통지를 받은 뒤 결과가 번복돼 불합격 처리됐습니다. 그는 면접 과정에 비리를 호소하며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수사 결과 면접관이던 교육청 5급 A씨는 한 간부 공무원의 청탁을 받고 면접 문제를 유출했고, 다른 면접관들에게 특정 인물에게 높은 점수를 주도록 유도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교육청 간부 A씨가 구속돼 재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다른 관련자들은 지난 5일 교육청 징계가 결정됐습니다. 교육청은 자체 특별감사를 벌였고 징계위원회를 열어 당시 채용 담당 부서인 총무과 과장과 팀장에게 감봉 2개월의 경징계를, 채용 결과를 잘못 통보한 주무관에게는 정직 1개월의 중징계를 내렸습니다. 한편 5일 열린 교육청 5급 A씨에 대한 결심 공판에서 검찰은 공무상 비밀 누설 등의 혐의로 A씨에게 징역 2년을 구형했습니다. 공무원 임용시험에 대한 국민 신뢰를 훼손한 중대범죄라는 게 구형 이유입니다. A씨에 대한 결심 공판은 오는 30일 열릴 예정입니다. 부산시교육청은 채용 공정성을 높이기 위해 합격자 발표 시스템 검증을 강화하고 면접 시간 확대, 외부 참관인 참여 등이 포함된 시험 제도를 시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